일칠오, 깁슨 이에스 일칠오가 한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사이 하시는데 사시기 전에 기어타임스 먼저 보십시오. 네.
네, 오백만 원짜리 살 수 있는 방법 못 가르쳐 드리지만 나름의 꼼수를 가르쳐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BUZZBEE TV의 고품격 악기 버라이어티 기어타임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일칠오,
이에스 일칠오 역사적인 유명한 명기죠.
예. 일칠오, 야, 이게 참,
네, 여기서 뭐 딱 보시면은 이 멋진 이 외관과 하, 이렇게 뭔가 뭔가 좀 고풍스러운 멋과 그리고 상당한 덩치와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 예전에 제가 뭐 요새도 계속 하고 있지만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홍보를 드리자면은 메인 화면에 보시면은 브랜드 스토리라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브랜드샵. 거기 들어가면 제가 연재하는 깁슨하고 펜더의 역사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거 좀 보시면은 깁슨의 천구백사십 년대 이제 일렉기타 그 생산 라인에서 일렉기타로 Spanish, 원래 하와이안 기타, 랩 스틸 기타 있죠? 랩 스틸 기타에서 이제 Spanish 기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타 형태를 가진 기타로 넘어오는 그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그 모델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그거 한번 보시고 또 일칠오 보면은 또 느낌이 좀 다르실 겁니다.
아하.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칠오를 그 당시에 이제 하와이안 기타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이걸 Spanish 스타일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약간 Spanish 스타일이죠.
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에스라는 게 Electric Spanish의 약자입니다.
약자.
그리고 보면 그 당시에 이제 일로 넘어오면서 Spanish 기타로 넘어오면서 대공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던 그 모델들이 슈퍼 사백 씨이에스하고 엘파이브 씨이에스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예, Electric Spanish. 음, 엘 파이브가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의 씨이에스는 Cutaway Electric Spanish의 약자고요.
음.
거기에 좀 하이엔드급의 모델들이 있고, 이에스 일칠오가 이제 바로 그 밑에 좀 실용성을 강조한 약간 스튜디오 모델 정도가 됐겠고요.
예.
그 밑에 이에스 일이오, 요게 이제 보급형 모델로 어마어마한 판매고를 기록했던 그 당시에 사십 년대 후반에서 오십 년대 초반까지의 깁슨의 대표 라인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이오. 깁슨의 라인, 라인업 중 하나죠.
그래서 이 이에스 일칠오는 그때
그, 네, 그거를 쓰시면서 학교 때보다 공부를 더 많이 하셨군요.
네, <laughs> 엄청 많이 했습니다.
<laughs> 어, 그걸 어떻게 잘, 잘, 어, 예. 하여튼, 이노 씨 막 밤새면서 작업하시고, 그거 번역하시고, 또 번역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필을 좀 넣어야죠. 아무래도 그, 우리가 읽기 편하게 해.
네, 번역하고 거기 이 차 저작물이죠. 네.
이자 저장, 그러니까, 그래. 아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계속 설명해 주시죠. 네.
네, 그래서 이에스 일칠오는 그 당시에 이제 팬이, 조패스의 팬이 조패스한테 이제 일칠오를 선물해줬어요.
음, 음.
조패스가 그 당시에 이제 다른 기타를 쓰고 있었는데 좀 더 풍성한 기타 사운드가 어울리지 않겠느냐 이래가지고 이에스 일칠오를 조패스에게 선물해주면서 조패스가 깁슨 유저로 바뀌었죠.
아, 어허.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조패스 모델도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
아, 그렇죠.
오늘은 이에스 일칠오 모델, 조패스가 깁슨으로 바꾸게 된 계기가 된 이에스 일칠오 모델 Electric Spanish 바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깁슨의 그 일칠오는 오백이만 원이잖아요.
이만 원이고, 이거는
이거는 이제 뭐 육십사만 원, 뭐 지금 여기 가격 이렇게 나와 있지만 뭐 실판매가는 뭐 육십에서 한 칠십만 원 그 사이 이제 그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칠십만 원대.
보면은 깁슨의 custom shop 모델 살 돈으로 ES-175 Reissue 모델, 지금 이 Epiphone Reissue 모델을 여덟 대 정도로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살려 사는 거는 재즈를 지금, 지금까지 전문적으로 연주하셨던 분들에게는 네, 오히려 드림 기타일 수 있겠지만 저희같이 재즈적인 느낌의 감성은 좋아하지만 네.
뭐 사셔도 되겠죠? 그렇죠.
딱히 재즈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하는 이 정도 되는 재즈에 대한 어떤, 네, 그 정도의 뭐랄까, 어, 그 정, 그 정도의 길가이를 하는, 네.
예. 그 정도 견해? 맛, 뭐, 그 정도, 예. <laughs> 그 오사마리급이라면은, 네.
<laughs> 아이, 큰일 났네. 네. 하여튼 뭐 그 정도 수준에서는 이 reissue 모델의 재즈 사운드도 충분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충분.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이 hollow body 기타를 그렇게 제대로 다룰 수가 없기 때문에 semi hollow 정도는 또 몰라도 완전 이렇게 통 hollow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좀 장철영 선생님의 좀 도움을 받아야 되지 않겠나.
그렇죠. 그렇죠. 도움 받아야 돼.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철영 선생님 오늘 멋지게 연주를 해주실 겁니다.
예.
그래서 빈티지 hollow의 standard 재즈, 정말 제대로 된 재즈 연주를 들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걸 들어보시면은 와, reissue가 굉장히 괜찮구나라는 생각이 아마 드실 것 같아요.
예. 그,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연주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예.
저희는 그 전에 간단하게 톤만 좀 모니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펜더 clean tone이고요.
네.
Front pickup. 지금 줄이 fret wound예요. 그러니까 또 맨질맨질하죠, 줄이.
네.
Fret wound. 예.
아, 그렇군요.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이렇게 슬라이드를 하면 <laughs> 이게 샥이 없어요.
어, fret wound 오랜만에 만져봅니다.
끄끄끄끄 그러니까 슬라이드 한번 해보시죠.
와, fret wound 진짜 귀여워. 아우.
<laughs> 자, 팬 뒷, 뒷, 어, bridge pickup이고요. 이건 뭐 거의 가운데다 놓고, 전 아무래도 통기타에 픽업을 달아놓은 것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
와. 네. 그 당시에는 크면 클수록 좋아했고요.
<laughs> 그렇죠.
사운드가 크면 클수록 좋아했고.
예, 마샬 지금 natural tone입니다. 소리가 되게 약하네요. 그죠? For a ride, I had out take about New York City. It just don't seems to drink you on my mind. 야, 통기타 사시는 분들도 생각을 바꿔서 이거 사셔도 되겠는데요?
네.
볼륨을 제로로 놓고 저기 핀 마이크에 들어가게 소리 나보겠습니다.
통기타, 통기타예요?
통기타예요, 이건. 네.
<laughs> 통기타보다 소리 조금 작습니다만 그 <laughs>
네. 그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semi-hollow, 그러니까 solid body 기타가 이제 속이 꽉 찬 기타죠.
예.
semi-hollow가 살짝 옆에를 뚫어 놓은 거고요.
예.
그리고 full hollow는 진짜 통기타인 거예요.
저 통기타입니다, 이건.
네, 그래서 이 full hollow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 이에스 백칠십오가 득세했던 그 사십 년대 후반에서 오십 년대 초반 넘어가는 그 시기는요, 아직까지 solid body 기타가 완전히 자리 잡지 못한 때입니다. hollow body에서 solid body로 넘어가는 그 시기에 펜더가 full solid로 처음에 이제 에스콰이어 이런 모델들을 내놨다가 텔레, 텔레 전신 같은 모델들을 내놨다가 이게 기타냐 쓰레기냐 뭐 이런 욕을 들어, <laughs> 들어먹던 그런 시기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당시엔 이렇게 통이 크고 소리가 부드럽고 따스한 톤이 나오고 이런 기타가 확실히 득세하던 때였기 때문에 이런 이에스 백칠십오가 굉장히 인기를 끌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보면 펜더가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남들 다 욕할 때 solid body를 만들어가지고 결국엔 자기네들 세상으로 이끌어왔죠.
펜더가 그냥 도, 도둑놈이에요, 도둑놈. <laughs> 그렇죠.
대단한 브랜드입니다.
그냥 뭐 solid body라 그래서 대단한 게 아니라 그냥 사 인용 식탁을 자른 겁니다. 예.
네.
별건 아니고요.
그렇죠. 속이 꽉 차 있는 나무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빠따 넥이라고 하는 그 노케스터 넥도 그냥 그 식, 식탁 다리입니다. 뭐, 예, 별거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재미난, 재미난 그 뭐 후일담의 이야기들 그 깁슨 펜더의 브랜드 스토리에 잘 준비돼 있으니까요.
<laughs> 이렇게 쫙 준비되어 있으니까 좀 읽어보시고요.
네, 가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오니까 좀, 좀 아쉽더라고요.
그게 안 나오는 이유가 제가 그걸 잘 못 찾았어요.
네, 저도 메뉴를 못 찾았어요.
지금 예, 어디, 어디 떼는 것이 <laughs> 연재를 했는데 브랜드 샵에 가셔갖고 브랜드 이야기 누르시면 됩니다.
<laughs> 네.
맞죠? 예.
네, 앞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십시오.
예.
네, 그러면은 뭐 저희가 네 이렇게 뭐 더 들려드리는 것보다 제대로 된 연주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장치현 선생님 연주 뭐 예.
자.
따영.
저 기타를 저렇게 쳐야지.
네. 네, 저희는 절대 할 수 없는 연주죠.
그렇죠. 아니요.
네, 아, 저런 걸 보니까 역시 재즈 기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저희는 이렇게 좀 팔랑귀래가지고 예전에 저희 그 교수님 오셨을 때 있잖아요.
그렇죠. 음, 클래식 기타, 예, 클래식 기타, 예.
네, 그분 오셨을 때도 역시 기타 클래식이야 이러고 장철원 선생님 또 연주하는 거 보면 기타 재즈지 막 이러.
아, 역시 기타는 클래식이야. 뭐, 예. 이게 진짜지야. 예, 네.
진짜 팔랑귀 어떡하면 좋습니까 진짜.
야, 네. 어떻게 하면 좋죠.
아휴.
기타는 메탈이죠. 예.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에이, 뭐 기타입니다. 그냥 기타가 기타죠 뭐.
그리고 뭐 진짜 품질이 좋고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그 은은한 매력, 그리고 이게 정성스레 만든 색깔도 기가 막히게 칠하지 않습니까?
네. 네.
야, 이거 진짜 물방울이네요.
네.
Sunburst 칠하기도 힘든데.
이거에 여기 그 Epiphone의 장기죠. 뭐 카지노 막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단 모델 막 이런 거 있죠.
예, 네, 네.
예.
야, 이런 거죠. 야.
네, 그렇습니다. 오늘 같이 쭉 살펴보던 선생님들 바로 한 줄평과 소주점 드리겠습니다.
소주점 한 줄평. 자, 한 줄평. 일칠오는 두 종류인데 나 같으면은 Epiphone 걸 사겠습니다. 이게 한 줄평이 되겠고요.
네.
소주 이것도 역시, 역시 재즈 매니아는 아니고 재즈 기타도 잘 못 칩니다만 재즈 기타리스트라면 내가 어땠을까? 재즈 기타의 입장에서 소주 세 잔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이거를 재즈 기타 잘 모른다고 해서 점수를 많이 안 드리는 거는 네, 그거는 또 약간 좀 저희가 너무 너무 그래도 치우친 리뷰가 아닐까 생각해서 저도 이제 재즈 기타리스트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봤을 때 장철영 선생님보다 잘 칠 자신 없으면 사실 깁슨의 ES-175 사는 건 의미가 없어요.
말도 안 되죠. <laughs> 의미가 없습니다.
네, 장철영 선생님보다 잘 칠 자신 있으면 사십시오.
<laughs> 하십시오.
근데 그거 아니라면 ES-175 Reissue 이 모델로 얼마든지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재즈의 톤을 구사하는데 무리가 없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ES-175라는 깁슨의 사십 년대 후반, 사십구 년도에 출시됐을 거예요. 그 명기를, 그 재즈의 명기를, 그 시대의 사운드를 다시 가져온다라는 그 의미만으로 이미 뭐 별점을, 점수를 삼 점을 넘기기엔 충분한, 네, 퀄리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해장국 한 다섯 개 줘요. 네.
네, 저는 이렇게 한 줄 평을 드리겠습니다. Reissue 잘하셨습니다.
어, 그렇죠.
해장국 세 그릇 드릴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더군다나 화, 이게 좀 지금 장채영 선생님이 연주를 해주셨는데 연주를 하시기 전에 이걸 사셨습니다. 이게 지금 이 기타가 장채영 선생님 겁니다.
그런 거예요?
<laughs> 예. <laughs>
저희 선생님의 애장품 소개하는 <laughs> 시간이었나요?
그렇, 그렇습니다.
<laughs>
예, 뭐 아직도 많이 있으니까요. 장채영 선생님 걸 제가 제 빌려서 지금 잠깐 리, 저기 리뷰를 했고요.
네.
요거 저 학고스메, 아, 저 박스 뜯는 거 아직 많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딱 구입해 가시고요. 자, 싸서 좋다 진짜로.
네, 싸서 좋은 거죠.
통기타 값이야, 통기타 값.
네.
<laughs>
ES-175 같이 보셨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기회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Gear Times.